자, 기출종합문제 19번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지하실이 좀 특이하긴 한데 여기 지금 나머지는 뭐 똑같습니다. 반자든 지붕 마감이든 또는 뭐 기와 잇기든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기와도 이제 원래 하던 대로 우리가 지금 20가지 풀 때 뭐 하나 다르게 하는 거 없어요. 물매가 다를 수는 있겠지만 그렇다고 그리는 방식이 달라지진 않아요. 자, 여기에 맞게 한 바퀴 기와거리까지 그려주시고요. 지웁니다. 자, 무브 하셔서 끝부분을 꼭대기에 붙이고 경로 배열 하셔서 260 간격으로 먼저 한번 가볼게요. 끝이 어떤가? 살짝 애매한데요. 280 가볼까요? 280 나쁘지 않은데? 마지막 거 지우면 되니까 X로 분해해서 마지막 건 delete로 지워요. 자, 그리고 미러 하셔서 조금 모자란다. 자, 이것들은 클릭 클릭 하시면 돼요. 포함 안 하셔도 괜찮고요. 이렇게 미러 하시고 나간 건 지우시고 트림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 용머리 장식도 동일하게 세로선 하나, 가로선 하나, 무브로 가로선을 중간 정도, offset 20을 위로 올려놓고 offset 150을 양쪽으로, 그리고 아크 그려요. 아크 1번, 2번, 3번 가로선 두 개 지우고 트림으로 세로선 양쪽, 그리고 연장, offset 20을 위로 라인으로 막아주시고요. 자, 카피하시고 카피 선택, 스페이스, 허공에 클릭, 위로 25 엔터, 50 엔터 이렇게 해서 총 3장, 3켜로 만들었어요. 자, 그런 다음 수기와는 100으로 통일을 했어요. 셋 다 100. 아크 그리고 기준선 다 지우고 offset 20을 안쪽으로. 용머리 장식은 여기서 라인을 150, 암기와 끝에서도 150, 아크. 기준선 지워요. 밀어.
자, 이렇게 했고 이제 밑으로 내려와 봤습니다. 도면층 노랑으로 바꾸시고요. 우리의 단면은요, 개구부가 안 들어갔다고 했어요. 그럼 벽체를 그대로 그려줍니다. 안쪽 선 하나, 바깥쪽 선 하나, 이렇게 양쪽 끝에 벽을 그리시고요. 빨강색 중심선 잠시 끌게요. 자, 그리고 트림으로 여기 마감선은 더 이상 못 들어와요. 잘라주시고요. 옵셋 외부로부터 붉은 벽돌 0.5B 90, 그리고 제일 안쪽은 190. 우리가 미리 단열재까지 더해서 400으로 계산을 해서 그리고 있어요. 혹시나 단열재 두께가 달라지면 거기에 맞게 조절을 반드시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기 단면으로 봤을 때 여기서부터 900만큼 그리고 90, 0.5B 쌓기만 해도요 괜찮아요. 그런데 만약에 나는 여기서 900 올라가서 난간으로 했고 190으로 하면 안 되냐, 뭐 그것도 가능합니다. 근데 뭐 난간을 굳이, 그래서 그냥 90만큼만 이렇게 해서 0.5B 쌓기로 난간을 만들었어요. 턱 치는 건 괜찮아요. 자, 이렇게 벽체 표시까지 했고, 이제 단면상의 입면 여기 뭐가 보이나 라고 본다면 평면도에서 보시면은요, 이렇게 잘랐고 왼쪽으로 봤어요. 창문 보이죠? 그리고 굴뚝 보이죠? 이 두 가지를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창문은 벽체 3300의 한 절반쯤 되네요. 1500으로 하시면 되겠죠? 1800 해도 괜찮고. 자, 그러면 창문의 중간 위치, 여기 벽체의 중심에서 라인을 가져와서 여기가 중심이에요 라고 표시해 두시고요. 하늘색 도면층으로 가서 REC 허공에 클릭, 골뱅이 1500, 1200으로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게 지금 실내에서 보는 거예요. 그래서 offset 50을 한번 안쪽으로, offset 80을 안쪽으로. 밖에서 보는 것보다 조금 두껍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고정틀 안쪽에 라인 그리시고요. 40을 양쪽으로 표현합니다. 80의 절반인 40이요. 이렇게 지웠고요. 평면도에서 보시면 뭐가 안으로 들어왔나 한번 확인해 보세요. 왼쪽이 앞으로 들어왔네요. 트림으로 잘라주시고, 여러분들 평면도 보시고 확인하는 습관 들이셔야 돼요. 자, 파랑색 도면층 바꾸시고요. 실리콘 20 F로 정리 이렇게 했고, X라인 A 45도로 실내는 반짝거리는 거 안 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이왕 했으니까 다 통일해서 할게요. 자, 그리고 offset 30을 이렇게 조금 연장이 가능한 방향으로 보내시는 게 정리할 때 편하실 거예요. EX space space로 정리하시고 트림으로 정리해요. 자, 그리고 무브로 위쪽 중간을 미리 준비된 교차 지점에 실내는 조금 거짓말이긴 한데 몰딩에 붙입시다. 몰딩에. 몰딩 밑에요. 세워쌓기 하시면 안 되죠. 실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제 옆에는 아무것도 없고 밑으로 와봤어요. 지하실. 우리 지하실에 하늘색 도면층으로 높이가 190인, 1900인 철문 한번 그려볼게요. 철문은 안쪽으로 웬만하면 보내시고요. P라인 왼쪽으로 보내놓고 150, 위로 40, 오른쪽으로 40, 위로 15, 오른쪽으로 110, C엔터. 요렇게 문틀을 하나 만들었어요. 이것을 이 안쪽 끝을 문틀 끝에 일단 붙였어요. 여기는 이제 벽돌이 이 바깥쪽으로 콘크리트 벽이 하나 세워질 거고, 그 안쪽으로 단열재와 또 시멘트 벽돌 0.5B가 세워질 건데, 여기는 단면이기 때문에 그리는 건 아닙니다. 대신에 문을 여기 안쪽으로 좀 보내봤어요. 자, 미러를 가까이 근처에 미러를 하세요. 상하반전. 그리고 라인을 이렇게 끝부분, 끝부분, 끝부분 문짝이 안으로 오게 좀 했습니다. 스트레치로 이렇게 올렸고요. 손잡이는요, 우리 보통 950 했죠. 얘는 850만 해요. 낮은 높이잖아요. 그리고 서클을 50 하나 그렸고, 기준선은 지우고 문짝의 바깥에 하나, 안쪽에 하나, 이렇게 두 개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지하실 같은 경우엔 제가 이번에 8번이랑 16번 설명할 때 한번 좀 변형을 했는데, 이게 바깥쪽에 벽을 한번 더 쌓아주면 좋거든요. 근데 이거 바깥으로 빼자니 기초를 더 빼야 되고 좀 힘들어서 우리 그냥 안으로, 우리 단열재 120이잖아요. 그냥 그대로 벽체 단열재 쓰시고요. 거기서 90만큼 0.5B 쌓기를 제가 한 번 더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번에 좀 설명을 바꿨습니다. 이렇게 해서 할 거고, 뭐 바닥은 주로 생활하는 곳은 아니라서요. 그냥 좀 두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지하실 표현을 다 한번 해봤습니다. 여기에 보를 넣겠다. 만약에 이거 좀 너무 불안정하지 않냐 해서 이 위쪽에서 600 내려서 보를 넣겠다 해도 괜찮아요. 가능해요. 근데 제가 이까지 또 하자니 벽체도 추가했는데 보도 어떻게 넣으란 말이냐 이럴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벽체만 추가해서 갈 거고요. 일반적으로 그냥 벽식 구조라고 보고 보는 없는 걸로 이렇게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도면층 녹색으로 바꾸고 걸레받이 안 넣네요. 걸레받이 120 이렇게 좀 미리 올려두었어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많이 빼먹을 수 있다 했던 굴뚝을 볼 건데, 굴뚝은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렇게 붙어 있지만 마룻대를 기준으로 좀 더 당기셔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어디냐, 이 부분 처마의 끝부분에서 얘가 딱 만나 있고요. 안쪽 선은요 마룻대에 붙여도 괜찮고 안쪽 벽까지 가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뭐랄까 그냥 마룻대를 기준으로 갑시다. 높이는 대략 잡아놔요. 자, 그런 다음 우리 지붕은요 요 끝에서 높이를 1000으로 그냥 통일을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 그냥 끝에서 굳이 골조까지 갈 필요도 없고. 근데 만약에 높이를 얼마로 해라고 규정을 한다면 거기 맞추면 되는데 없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1000으로 통일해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낮은 쪽에서 1000만큼 올려서 이렇게 진행을 했고, 그리고 여기 모자 쓴 거 100으로 통일합시다 했어요. 치수를 좀 통일하기 위해서 100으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빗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했고, 옆으로 숨구멍이 나와야 돼요. 숨구멍도 100, 양쪽에서 100, 싹 다 100. 굴뚝은 1000 아니면 100 이렇게 해서 치수를 아예 외워버리시는 게 좋겠다 해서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자. 난간에 입면이 이렇게 보일 거예요. 뻥 뚫린 게 아니거든요. 기역자로 닫혀 있잖아요. 닫혀 있는 끝부분 난간에 입면을 만들었고요. 마감선으로 여기 그냥 턱이 한번 질 건데요. 이것도 표현을 한번 했어요. 둘 다 그냥 수성 페인트 바를 건데 그래도 이 튀어나온 턱이 보일 거니까 얇은 선, 파랑선으로 이렇게 표현을 한번 해봤습니다.
다 됐는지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고요. 문자를 쓰면 될 것 같죠? 이게 지금 지하실 파트라서 뭔가 일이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요 지하실만 잘 벗어나면 나머지는 똑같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엄청난 시간이 걸린 건 아닙니다. 자, 이제 문자 한번 써볼게요. 흰색 도면층으로요. 우리 문자 쓸 때 항상 콘크리트를 기준으로 시작했었죠. 그래서 이렇게 바로 시작을 한번 해볼 거고요. 여기 파란색 도면층으로요. 마감선들을 한번 정리합시다. 우리 지금 옵셋 20으로 이 위쪽은요, 수성 페인트 바를 거예요. 그리고 벽도요. 벽은요, 방수를 한번 해주고 녹색 도면층으로, 아니지, 파랑으로 그냥 합시다. 옵셋 20을 이렇게 벽에 두 번, 바닥에 두 번, 그리고 여기 문틀 옆에도 방수를 이렇게 표현을 할 거예요. 방수. F로 모서리 정리. 방수랑 마감, 욕실 하듯이 이렇게 표시를 했고 천장은 안 했어요. 그리고 방수가 여기도 지하가 묻히니까 이렇게 들어왔고, 여기 지금 원래 문틀을 빼주는 게 좋은데 라인으로, 그냥 파란색 라인으로 막아주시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여기도 지금 뭔가 견출 같은 걸 해서 마감을 할 거니까 20, 20, 20 마감선을 싹 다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문틀에선 끊어주시고요. F로 정리를 이렇게 해나가고 있습니다. 얘는 모르타르를 한번 바르고 수성 페인트를 바를 거예요. 여기도 이제 마감선을 한번 싹 다 넣어볼까요? 외부도 다 마감합시다. 한 김에. 얘가 지금 시멘트 벽돌이라서 몰타를 한번 발라줄 거고요. 그 위에 수성 페인트를 칠할 거예요. 콘크리트 위에도 마찬가지. 그리고 마감선 기준으로 안쪽으로 선이 들어오지 않도록 정리를 해주었고요. 여기 붉은 벽돌 밖에는 마감선 넣으시면 안 돼요. 붉은 벽돌은 재치장, 본 구조체 자체가 치장이 되기 때문에 혹시라도 마감선 넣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실내에도요, 이렇게 마감선들을 한번 다 넣어봤어요. 걸레받이는 마감선 밖에 있어요. 제가 개구부가 들어갈 때는 마감을 이렇게 좀 생략하긴 하는데 지금 이 상태에서는요, 지하실에 마감이 좀 많아서 이렇게 파랑색 선으로 한 번씩 마감선을 좀 넣어줄 거예요. 몰딩에 침범하지 않도록 다 확인해 주시고요. 걸레받이보다 마감선이 먼저예요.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